안녕하세요. 제주도 좋은삼이 제주도 좋은배우의 전세계입니다. 오늘은 좀 피곤하네요. 오랜만에 일을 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열정적으로 일을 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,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요리를 따로 하진 않고 아까 파리바게트에서 사다 남은 요 고로케와 그리고 치즈빵, 그리고 저의 최애템 멸치볶음, 그리고 제가 만든 이 특제 소스. 이 특제 소스가 뭐냐면 베이컨과 그리고 다진 마늘, 그 다음에 체다 치즈, 그 다음에 설탕 약간 해갖고 뜨거운 물에다가 이 치즈 소스를 만든 겁니다. 여기에 찍어 먹으면 웬만한 아이템들은 다 맛있죠. 그리고 참이슬 모양의 하이네켄. 이걸 먹고 오늘 역시 아주 아름답게 아름답게 잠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나중에 봬요. 뿅.